형식적인 신앙생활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이사야 58장 3절입니다. 이사야 58장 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기를 우리가 금식하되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면 어찌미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면 어찌미니까 하느니라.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찾아 얻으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세요. 금식하면서 오락을 즐겨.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금식하는데 알아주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데 아, 왜 하나님 알아주지 않아요? 하면서 또 뒤에 가서는 오락을 해. 이게 뭐예요? 형식적인 신앙이잖아요. 교회 와서는 간증도 걸어가죠. 찬양도 잘하고요. 근데 집에 가서는요, 게임하고 세상 노래에 빠지고, 설마 집에 가서 막 유행하는 춤 연습하는 분 안 계시죠? 이게 유튜브가 문제라니까요. 너무 쓸데없는 많은 것들을 보고 들어요. 쉽게 물들어요. 쉽게. 예, 쉽게. 예. 청년들의 마음을 뺏는 게 얼마나 많아요. 청년들의 열정을 뺏는 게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마음에 불 질러주는 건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그 열정의 불을 꺼트리는 건 너무 쉬워요. 이게 참 어려운 겁니다. 주님은 하셨습니다. 이 58장 3절에 보면 금식을 하고 막 마음을 괴롭게 하고 울면서 막 기도하고, 이게요 순수한 동기가 아닌 걸 하나님은 아셨다니까요. 그러니까 아는 척 안 하신 거잖아요. 그리고 뒤에 가서는 금식하고 뒤에 가서는 오락하고 말이에요. 형식적인 신앙 때문에 여러분 주님이 응답하지 않은 겁니다. 혹시라도요 주님이 멀게 느껴진다면 이런 경우는 아닌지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이중인격을 쓰거나 혹시 형식적인 신앙을 하기 때문에 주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지는 건 아닌가. 하나님을 섬기면서도요 이 세상 것도 즐기고 있진 않은가 말이죠. 그러면 쉽게 불평불만 나온다니까요. 아니, 왜 하나님 알아주지 않아요? 왜 하나님 응답해 주지 않아요? 왜 불평하고 있잖아요. 이중적인 신앙생활을 하면 여러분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불평하고요, 원망하고요, 하나님 탓하고요, 교회 탓한다니까요. 우리 교회는 모임이 너무 많아. 우리 교회는 봉사가 너무 많아. 자기가 제대로 신앙생활 못하는 거를 교회가 모임 많은 탓으로.
교제가 많은 탓으로 돌려버린다니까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어나셔야 됩니다. 4절 봐보세요. 그러면서 또 싸워. 58장 4절 다 같이 읽습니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며 다투며 싸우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 목소리로 상달케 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진짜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요, 자기는 거룩한 것처럼, 자기는 신앙생활 잘하는 것처럼요 생각하고 다른 형제자매들을 막 판단하고 비판하는 거예요. 모이면 육신적인 교제한다고. 예? 육신적이라고. 이 모임은 세상적인 자매들 모이면 막 옷 얘기, 막 헤어스타일 얘기, 예? 막 육신적인 교제만 한다고. 배울 게 없다고. 그렇게 말하는 본인은요, 이게 지금 그거거든요. 금식하면서요 또 막 싸우고 다퉈. 건강한 신앙이라면 설령 자매들이 모여서 그런 육신적인 교제를 하고 육신적인 간증을 한다 할지라도 비난하거나 비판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모임이 좀 성숙되게. 하나님, 우리 청년들 입술에서 정말 잃어진 영혼을 보고 가슴 아파하는, 주님 뜻대로 살고 싶은데 안 돼서 막 괴로워하는 이런 간증이 나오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돕죠. 금식하면서 싸우고 다투는 이런 모습이 없어야 됩니다. 여러분, 존귀한 인생이 되려면 버리셔야 됩니다. 오락을 버리셔야 됩니다. 오락이라는 것이 단순히 게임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에 즐기는 것, 하나님을 아프게 하면서 즐기는 것, 하나님을 아프게 하면서 버리지 못한 것, 교회 가기가 좀 껄끄러우면서 그걸 즐기는 거 있잖아요. 그거 버리면 존귀하게 되는 거예요. 58장 13절 14절 다 같이 읽습니다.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 여기고 네 길로 행치 아니하며 네 오락을 구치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안식일에 오락 탁 버리고요, 그리고 안식일에, 예? 존귀 여겨서 그래 말씀 들으러 가자. 우리에게 안식일은 하나님 경배하는 날이잖아요. 주일, 수요일, 청년회, 수련회, 학예수양회 갈까 말까, 친구들과 여행 갈까, 가족하고 여행 갈까 말까, 그런 고민하지 말고 이 말씀처럼 존귀한 날이다, 당연히 가자, 무조건 가자. 오락 버리고 말이에요. 즐기던 거 좀 버리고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세요? 마음이 즐거워요. 떳떳해져요. 그때부터 신앙생활 즐겁습니다. 그때부터 신앙의 맛을 아는 거거든요. 신앙의 맛을 알면 스스로 찾아다닙니다. 즐겁게 합니다. 힘들게 신앙생활 안 해요. 그리고요, 14절 보세요. 높은 곳 올려주지 않아요. 드러나게 하는 거예요. 드러나게 하는 겁니다. 칭찬받게 하는 거예요. 형제자매들에게 인정받는다니까요. 여러분, 또 하나 죄에서 일어나야 돼요. 이사야 59장 9절 10절. 이사야 59장 9절 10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공평이 우리에게서 멀고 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두움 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소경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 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여러분, 죄를 다 가지고 있잖아요. 어두워집니다. 얼굴 어두워집니다. 생활 어두워집니다. 어두우니까 교회 가기 싫어요. 어두우니까 봉사하기 싫어요. 어두우니까 형제자매 만나기 싫은 거라고. 교제 안 나오고요, 말씀 잘 안 듣고요, 심방 거부하는 분들은요, 분명히 숨은 죄 있는 거라고. 뭐 끊지 못한 죄가 있든지 뭐 이성을 만나고 있든지요, 분명히 그런 거라니까요. 그리고요, 10절 소경같이 되는 거예요. 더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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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참하게 사는 거잖아요. 예? 죄 질라고 더듬어, 어디 뭐 맛있는 거 없는가, 어디 술 없는가, 어디 담배 없는가, 어디 이성 없는가 막 더듬으면서 다녀. 불쌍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게 비참하게 살고 싶으세요? 아니, 눈 딱 똑바로 뜨고 갈 길 제대로 가고, 가서는 안 될 거 안 가고, 할 거 하고, 해서는 안 될 거 안 하고, 눈 뜨고 똑바로 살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요, 더듬고 사는 거예요. 캄캄하게 답답하게. 그런 분들 보면 답답하잖아요. 교제 안 나오고 막 이성 친구 사귀고 있는 거 보면 답답하잖아요. 죄 못 버리고 막 숨어서 죄 짓고 있는 청년들 보면 여러분 답답하잖아요. 헤매 헤매. 그러니까 헤매는 거예요. 더듬으니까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더듬고 살지 마세요. 그렇게까지 살 필요 있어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요? 그렇게까지 즐길 필요 있어요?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요, 구원받고 한 1, 2년 담배를 피우셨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말씀 듣고요, 야, 내가 이렇게, 예? 형제자매들 피해 다니고 냄새 난다고? 어? 요거 빠는 재미로 내가 하나님 교회 가는 게 이렇게 창피하고 막 기죽고, 이게 이렇게 할 필요 있어? 촥 부러뜨리고 지금 목사님 됐잖아요. 내 얘기 아닙니다. 예. 저는 원래 담배 안 배웠어요. 그렇게 눈이 탁 띈 거잖아요. 여러분, 죄에서 일어나십시오. 여러분, 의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죄를 미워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정해야 됩니다. 선한 길을 가기 위해서는 악한 길을 떠나야 합니다. 하나님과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세상과 원수가 돼야 해요. 의를 사랑하려면 죄를 미워하십시오. 그리스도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정하십시오. 선한 길을 가려면 악한 길을 떠나십시오. 하나님과 친구가 되기 원한다면 세상과 원수 되십시오. 지금은 잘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일어날 때입니다.